좋은 노래들은 시간이 흘러도 우리 귀에 앙시에 남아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뭘 이제 주세요. 안 주셔도 되는데 이제 오늘 버들이 왔으니까 버들이 주세요. 버들이. 응? 저는 안 줘도 돼요. 어차피 아까 원래 일당이 17만 원인데 한 1,000만 원 벌어놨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조금 이제 신나는 걸로, 제가 하는 일은 뭘 팔려거나 뭐 그런 건 없을 겁니다. 오늘은 버드님이 오셔서 조금 분위기만 띄우고 사람만 좀 앉혀가지고 그래도 맹세기 우리나라 최고의 정말 이 시대에 없어서는 안 될 다크호스 우리 꾸러기 팀의 아주 멋진 여인이죠. 우리 버드님이 오셨는데 그냥 빈 자리를 해서 이렇게 공연을 한다는 게 좀 그래서 좀 제가 좀 사람 좀 메꾸고 잠깐만 조금 하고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괜찮죠? 그래서 일명 술집으로 얘기하면 삐끼야요, 삐끼. 저는 사람만 채워놓으면은 이제 버드님이 좀 이따 나와서 내 사랑 왼수 하면서 앙앙 하면은 그때는 뭘 팔아요. 그럼 그때 도망가갖고 요 앞에 가면 또 각설이 또 있다. 다 가르쳐 주네. 오래간만에 제가 이제 MR을 가지고 막 공연을 했는데 오늘은 기타를 가지고 한번 7080 조금 달려볼까요? 괜찮죠? 그대로 그렇게부터 시작을 해서 소리 좀 지르지 말 놀래요. 근데 어디를 보고 있어? 나를 보고 있는 거야? 왜냐면 가끔 쳐다보면은 나 누구를 보고 얘기하는지 몰라. 그대로 그렇게부터 시작을 해서 한 두세 곡. 그대로 그렇게. 그 다음에 쿨이 부른 노래 슬퍼지라 하기 전에. 그 다음에 마지막 곡으로 아름다운 강산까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시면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괜찮죠? 네, 예, 예. 자, 신나는 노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디스코 5번으로 바꿔서 한번 가봅시다. 그때 그 시절 7080 신나게 달려봅시다. S 헤이! 박수면서. 자, 이리 오쇼. 앉아, 앉아. 안 잡아먹어. 이리 와. 내 사랑 그대여 정말 가요. 내 가슴 속에 늘 남는 듯 내 사랑 그대여 정말 가요. 내 가슴 속에 서글픈 남는 듯 떨어지고 보지는 못지만 내 사랑 그대 떠나면 저 철새도 봄이면 오지만 내 사랑 그대 떠나면 언제 오리. 그대로 그대로 그렇게 떠나간다면 난 정말 어찌하라고. 그대로 그렇게 떠나간다면 난 정말 울어버릴까. 오 그대여 한마디만 해주고 떠나요. 지금까지 나를 정말 사랑했다고. 오 그대여 이 한마디 잊지 말아요. 나는 오직 그대만을 사랑한다는 걸. 그대로 그렇게 떠나간다면 난 정말 어찌하라고. 그대로 그렇게 떠나간다면 난 정말 울어버릴까. 오 그대여 한마디만 해주고 떠나요. 지금같이 나를 정말 사랑했다고. 오 그대여 한마디 잊지 말아요. 나는 오직 그대만을 사랑한다는 걸. 그대여 한마디만 해주고 떠나요. 지금까지 나를 정말 사랑했다고. 그래요 이 한마디 잊지 말아요. 나는 오직 그대만을 사랑한다는 걸. 예, 에? 너 좀 제발 옆에가 있으면 안 되냐? 너만 쳐다보면 씨부라 가사를 잊어버리고 할 말이 없어진다. 아, 어쩌면 나를 좋아하는 새끼들은 하나같이 나하고 상태가 비슷한지 모르겠어. 아, 아까 오전에는 또 에펜네가 와갖고 하루 종일 이거 까꿍이 죽여놓더니 그 에펜네가 가고 나니까 저 중간에서 5만원짜리 집어던지고 난리 쳐고 들레를 애매기더니 이제 내 팬은 씨부라 상태가 나하고 똑같은 놈이 또 힘들게 하네. 우리는 왜 이런지 모르겠어. 우리 빨리 그러니까 그 꿈을 향해서 달려가야 돼. 계속 이 생활 하다가는 거의 우리 좋아하는 사람들은 거의 상태가 술 처먹고 눈구녕 완전히 메리메리한 사람 아니면은 상태가 나하고 똑같아. 웃으려고 하는 얘기입니다. 절대 조금 웃겨보려고 그런 거지. 오해는 하지 말아요. 오늘 뭐 하나도 벌었어? 아직 안 돼? 좀 이따 내가 벌어줄게. 작년에도 와봤지만은 우리보다 더 많이 벌어가요. 예. 이제 일명 술집으로 얘기하면 우리 집 기도요, 기도. 진상 있으면 가서 존나게 두드려 패불고 그래. 근데 어저께 보니까 야, 그리고 이 앞전 작년에 보니까 네가 더 많이 두드려 맞던데. 그래 너 함부로 하지 마. 요런 형들은 몰짱몰짱한 게 해도 돼. 근데 뒤에 봐줘. 안경 쓴 저런 형들, 저런 형 조폭 같잖아. 잘못 건드리면 존나게 두드려 맞아 이 새끼야. 저 사람 봐가면서. <laughs> 어서 오세요 이모님. 예, 출근이 늦었어. 일찍 일찍 어제 집에 있으면 며느리 그 호랭이 씹어가려니 그 지랄을 했으니까 얼른 나와. 아예 내일부터는 이제 추우니까 내일 비 오니까 이 우산하고 이불 갖고 와. 아예. <laughs> 자, 아름다운 강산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만 더 합시다. 왜냐면은 우리가 7080 시대에 이 노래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제가 목이 많이 쉬어서 제 우리 무림이가 음악을 빨리 잡아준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 오신 분들 몇 분만 더 모시고 우리 버드님과 만나는 시간을 이제 지금 준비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그 노래 불렀죠. 동네 꼬마 씹새끼들 추운 줄도 모르고 그 노래 아시죠? 아, 연이란 노래를 먼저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아름다운 강산 연결해서 한번 가겠습니다. 자, 아시면은 같이 불러주시고요. 아, 모르시면은 그냥 옆 사람 졸리면은 싸대기를 막 때리시오. 그러면 그것도 박수요. 아, 준비됐으면 연 가겠습니다. 준비! 준비! 출발! 디스코 오버! 동네 꼬마 녀석 쉬운 줄도 모르고 아름다운 보였어.
할아버지께서 만들어주신 연을 날리고 있네. 거리를 흔들며 하늘을 나르는 예쁜 꼬마 연들이 나의 마음속에 조용히 내려앉아 세상 소식 전해준다. 울먹인 현실에 내 마음 띄워버려 저 멀리 외쳐본다. 하늘 높이 날아라, 내 맘처럼 날아라, 고운 꿈을 싣고 날아라. 한 점이 되어라, 한 점이 되어라, 내 맘속에 한 점이 되어라. 봄에 따라서 쉬는 줄도 모르고 언덕 위에 모여서 할아버지께서 만들어주신 연을 날리고 있네. 울먹인 현실에 내 마음 띄워버려 저 멀리 외쳐본다. 하늘 높이 날아라, 내 맘처럼 날아라, 고운 꿈을 싣고 날아라. 한 점이 되어라, 한 점이 내 맘속에 한 점이 되어라. 하늘 높이 날아라, 새처럼 날아라, 좋은 꿈을 싣고 날아라. 한 점이 되어라, 한 점이 되어라, 내 맘속에 한 점이 되어라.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음악 앞서지 마세요. 오늘은 내가 마이크 잡을 때는 내가 대장이요. 그죠? 아유, 안 주시고 뭐 좀 주세요. 좀 뒤에 사람들 이런 걸 보고 배우고 느끼시오. 맨 앉아서 노래만 따라서 부르지 말고, 맨날 홍해 조지라고 앞에 네 줄만 이렇게 주어. 저 뒤에도 이런 걸 좀 보고 느끼란 말이요. 그리고 서 있는 사람들이 이거 주고 싶어서 창피하면 손만 까딱까딱해. 아니 그냥 하는 얘긴데. 아, 참말로 이렇게 많이 갖다 주시고, 아무리 내가 술 좋아한다고 술을 소주로 박스로 갖고 와요. 오메 오메 정말로 나 미쳐불겠네. 우리 호남의 대표적인 잎새주. 나는 고마워요. 나는 돈보다도 저렇게 술 주는 여자면은 나 한 번씩 주고 싶더라. 예, 진짜 술이 좋아. 그런 말 있잖아요. 술은 업고 갈 수는 없지만 몸속에 담고 간다고. 예, 그래서 제가는 예, 죄송합니다. <laughs> 버드님. <laughs> 우리 버드님도 이제 술 먹기 시작했어요. 왜냐면 <laughs> 전에는 잘 안 드셨는데, 제가 여기 와서 버드님 술 드신 거 딱 한 번 봤어요. 자, 오늘 스님이 우리 초대해가지고 거기 밥을 식사로 갔는데 그 위에 담근주 있죠, 담근주. 그게 뭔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달짝지근해. 그게 이제 버드님 이거 한 잔 해보세요. 나 여기 와서 입사해서 그때 술 먹었는데, 야, 우리 버드님도 곤조가 있더만. 안 그런 줄 알았어. 술을 먹으니까 일단 눈구녕이 뒤집어져.
그러면서 이제 옛날에 평상시에는 오라버니 오라버니 나이 많이 먹었으니까 그래도 우리 같은 한 채씨라 집안이라 서로 조심해요. 근데 그날은 술이 취니까 눈구녕이 완전히 맛이 갔더만. 야, 정팔아 이 새끼야. 네가 사람이냐 이 새끼야. 내가 전국이 각설이라고 다 해봤지만 진짜 너는 국산이 아닌 것 같다. 너가 아버지 필리핀 맞냐? 그러면서 막 지랄하고 막 젖가슴을 올리고 막 날. 와, 나 그때 한번 보고 그 뒤로부터는 절대 내가 술을 안 주요. <laughs> 원래 술도 안 좋아하셔요. 저 집 저 버드님의 집안은 내력이 그런가 봐요. 지금 저 동생분도 생전 술을 못 먹은다가 돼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예, 어저께 그 동생분하고 나하고 소주 7병을 누가 잘 마신가 먹어봤더니 시골놈이 8병을 처먹어보더만. 와, 그래놓고 술 안 먹는다고 그러네. 근데 이제 단장님한테 걸리면 우리 작살이거든요. 왜냐면 우리는 술 절대 일할 때 술 안 먹는 걸로 해요. 예, 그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오신 분들도 술은 너무 많이 잡수지 마시고 우리 선물로 주신 건 고맙습니다만은 앞으로 저런 거 주지 말고 현금으로 주세요. 아셨죠? 예. 오늘부터는 이제 술 적당히 딱 우리 주량에 맞는 한국 조선인에 가장 맞는 정량 딱 소주 8병씩 딱 끝내는 걸로 해야 돼. 소주 8병, 9병 먹으면 안 돼. 자, 그것도 절매하고 마지막 곡 하나 더 하고 이제 아름다운 강산까지만 합시다. 이제 사람 거의 차네. 뒤에 사람들 얼른 좋은 말로 할 때 이리 오시오. 좋은 말로 할 때 앉아. 앉아야 뭘 팔아먹기가 좋더만. 서 있으면 자세가 이래. 그래갖고 뭔 얘기하면 휙 돌려버려. 그럼 우리말 신세 조져. 오늘은 제가 볼 때는 어제까지는 그랬어도 오늘부터는 이제 그런 분들이 안 계시더라고요. 아까 공연하면서 뭘 하나 사주세요 이렇게 다 사주시고, 조금 이제 모질한 사람은 몇 명 있긴 있습니다. 어디 가냐면은 화장실 뒤에 숨어 있던만 추잡스럽게 냄새 풀풀 난디. 자, 그래서 이 노래는 꼭 제가 하루에 한번 하고 싶습니다. 세상 살아가면서 정말 복중에 좋아하는 친구가 하나가 벗이 있다면 그 사람은 이 세상에 살아가는 성공한 사람이라고 그래서 저는 내일 해는 다시 뜬다. 이게 친구야 우리 서로 말고 재밌게 살자, 이런 노래입니다. 그래서 이 노래 한번 하고 마지막 곡 아름다워. 제가 많이 하고 싶은데 목이 쉬어가지고 보시다시피 좀 소리가 잘 안 나오잖아요. 이해를 좀 해주시고 좀 용서를 하시길 바라면서 제가 끝나면 바로 이제 우리 버드님과 함께 여러분하고 같이 가겠습니다. 자, 아시면 손뼉 치면서 같이 신나게 친구야 내일 해는 다시 뜬다. 절! 이제 박수 안 친 사람은 자 쳐다볼 거야.
쓰러진 친구를 두고 나만 뛰면 무엇하나, 슬피 우는 너를 두고 나만 어찌 행복하냐. 친구야 이 세월 어울려 가는 길, 이 세상 너까지 같이 가자 친구야. 이 한 세상 살아갈 때에 너와 내가 살아갈 때에 눈물에 젖은 빵 한 조각도 엎질러진 술 한 잔도. 같이 부를까요? 친구야! 서러워 마라, 서러워 마라. 이 한밤이 새고 나면 내일 다시 해는다. 한 번 더! 친구야! 친구야 서러워 마라, 서러워 마라. 이 한밤이 새고 나면 내일 다시 해는다.
내일 다시 해를 뜬다. 한 번 더. 내일 다시 해를 뜬다. 아, 진짜 힘들긴 힘드네요. 나는 정말.